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구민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희망과 각오를 다지셨나요? 금천구 공무원들이 더 나은 2018년을 만들기 위해 직원 새해 인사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천구는 2일 오후 2시 구청 대강당에서 2018년 직원 새해 인사회를 갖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날 열린 새해 인사회는 부서 필수요원을 제외한 전 직원이 참석해 무술년 새해 힘찬 출발을 다짐하고 직원 간 소통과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행사는 공무원 선후배가 직접 겪은 소통에 대한 경험담을 이야기하며 풀어가는 영상인 2018년 실패 없는 직원과 고객과의 소통법을 시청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차성수 금천구청장은 신년사에서 도종환 시인의 가지 않을 수 없던 길을 낭송하며 구민을 위해 앞으로도 당당하게 걸어가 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일은 스마트하게, 삶은 풍요롭게라는 구호를 차성수 구청장과 직원들이 함께 제창했고, 이어 직원들 모두 악수하며 새해 인사를 나눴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17년이 지나고 2018년 무술년 황금개띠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해 밝고 힘차게 달리는 개의 기운처럼 희망차게 보내는 금천구민이 되길 기원합니다.